아이스초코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이름 바꿨어?
오늘은 저희 사촌동생이랑 같이 마블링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 자, 물, 물. 이건 제가 여기 통에 섞을 통에 옮길 자, 물병 이고 액괴. 만드는 게 안 됩니다. 산 진짜 액괴 필요하고요. 고체 형광펜, 물풀, 섞을 것. 섞을 것이 한 개밖에 없어서 그게 좀 문제예요, 지금. 그리고 통 두 개. 두 명이라 두 개 쓸게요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Let's go! Go go! Go go! 자, 먼저 이 통에다가 통에다가 물을 적당량을 넣어줄 건데, 물은 워낙 만들 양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나는 근데 아씨 미치겠네.
<laughs> 왜?
아, 너무 많아.
<laughs>
어. 저는 그래 이렇게 저는 이렇게 붓고 혹시나 모르니까
저렇게 많이 넣어?
올리를 많이 넣어서 넣어요.
음.
이렇게 물을 넣고, 자, 이제 물을 넣어줬죠? 넣어줬죠? 그럼 이제 형광펜을 고를 건, 할 건데 뭐 할래?
잠깐만. 섞으면 어떻게 색깔 나와?
그냥 뭐 노란색이랑 나오겠지 뭐. 핑크색하고.
나 이 색.
이 색? 알겠어. 그러면 여러분, 제가 섞을 것을 한 개 들고 올게요. 왠지 불편할 것 같아서 갔다 올게요. 네, 여러분, 이렇게 손가락 한 개 더 들고 왔고, 어, 이제 어, 할 건데 제가 짜, 자르기가 귀찮아서, 자, 들고 있어봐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타나면 돼.
어?
이렇게 이렇게 섞어줍니다.
응?
이렇게 섞어줄 때까지 해주고 올게요. 여러분, 이렇게 색깔 두 가지 완성되었고요. 어, 이거를 물풀을 넣어줄 건, 넣어줄 건데, 아, 그래서 물풀을 넣어줄 건데, 물풀은 이거를 삼, 조금만 넣어야 해요. 한 큰 거에 용도? 정도? 넣어줄 건데, 넣어주면서 섞어줘야 합니다. 아니면 나중에 이게 그러면 되지만 뭐 제가 저희 동생 거까지 넣어줄게요.
뭉쳐? 안 뭉쳐?
왜냐면 물풀 양은 어떻게 재야 할지 잘 모르기 때, 모를 거기 때문에 네, 잘 섞어줍니다.
여러분, 이렇게 다 됐고요. 이제 물풀 하고 이렇게 잘 섞어줬고, 이제 마지막으로 액괴를 넣어줄 건데, 이렇게 넣어. 막 섞어야지.
안 섞어도 돼?
이 뭐냐? 자, 이제 액괴를 넣고 골고루 섞어줄게요. 뿅. 이제 마블링 액괴는 흐르는 게 너무 많아.
아, 나 물이
얘를 섞다가 다 물 흐르고 이래 하기 때문에. 네, 여러분, 여기까지는 이렇게 왔는데 잠시만요. 여러분, 이렇게 되, 되는데 계속 섞어야 합니다. 여러분, 명심하십시오.
그래서 힘듭니다.
네, 섞는 게 좀 힘들어요. 원래 마블링 액괴는 섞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난 잘 섞어줄게요. 여러분, 이렇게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마블링 액괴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아, 하루 지나면 기포 생길 때 그 기포 다 빼주시면 완성이신 거. 여러분들 잘 만들어서 완성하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좀 재밌고 특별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 안녕. 어, 손. <laughs> 안녕.
안녕.